한번 더 해야 되나?
<laughs> 커피 내기? 아까 했잖아요. 아까 커피 내기에서 이겼어요. <laughs> 가위바위보 늘 공연 때마다 하는데 이겼습니다. 잠깐만, 낮 공연 거 내일 했죠? 저녁 거 해야죠.
가위바위보.
네, 저 내일 2회인데.
좋아. 할까요? 전 상관없습니다.
누가 걸렸어요?
아까 내가 걸렸.
아까 걸렸어요?
나건 내가 걸렸.
특효 형?
나건 내가.
특효 형. <laughs> 잠깐만. 들 입장하셔야죠.
아, 우주 오빠 좀 줬으면.
야, 그만해, 그만해.
넌 내 편이 아니구나.
다 오셨어요? <laughs> 몇 명이에요?
하나, 둘, 셋,
내일 점심 거, 저녁 거예요. 그럼 저녁 거.
저녁 거.
저녁 거.
두 번 걸릴 느낌이다 지금.
이겨야 되는데.
그런 적 몇 번 있는데. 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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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이렇게. 아! 아니. 아, 깜짝이야. 아, 가위가 있었어.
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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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뭐야 아, 잠깐만.
이거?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아!
예! 아, 드디어 또 우현이 형이 잘 먹겠습니다.
우리 아무수를
와, 나 몇 번째야? 네 번째, 네 번째. 저 네 번째예요. 아니. 아니, 주영이 아니야. 와.
아, 또 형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또.
아, 걸렸어요. 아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형 사주시려고.
아유, 예, 그럼요. <laughs> 웃자, 웃자. 아, 왜 하자고 했지, 내가. 이거 꼭 하자고 한 사람 걸려. 예.
신난다.
괜히 하자 해가지고.
진짜 나 저녁 거까지 생각해가지고 개쫄렸어.
아, 그러네요.
맞네, 또.
그러네요. 아, 낮 거 사고 저녁 거까지. 아.
문호 형한테 얻어먹고.
근데 잠깐만, 셋이 짰죠? 왜 다 가위를 내?
아니.
우현이랑 남으면은 무조건 가위야, 이따가. 아니에요?
설마.
늘 그렇게.
에이, 저희 그러지 않아요.
아, 그러지 않죠? 하... 예. 아, 왜 이거 키고 있는데 또 하필 창피하게. <laughs> 아, 키고 있는데 또. 아, 저 자존심 한번 살려주시죠.
<laughs> 냉정하게 다 가위를 내셔서 아, 창피합니다.
세상은 냉정하다는 교훈을 팬들한테.
예. 내일 제가 저녁 거 몇 명이었죠?
9명.
오, 한 명 줄었네요.
나 10장.
오케이, 3,000원 벌었다. 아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특효 형 아까 11명 아니었어요?
저 10명.
<laughs> 아, 그래요? 다행, 다행.
네, 10명. 이거 튀겨가지고 10명.
여기 보세요. 또 머리 좀 멋있게 좀 하려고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아까 제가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계속 웃으시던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나중에 또 봐요. 후드티 뭐냐고요. 열심히.